남들은 다 쉬어도 우리는 한다.
새 남자의 주식 레시피!
새 남자의 주식 레시피. 네, 새해가 지나고 되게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이제 우리 또 새해 첫 녹음이네요, 이게.
그러네요. 아, 참.
이야. <laughs>
새해 첫 녹음 때 저희가 못 나왔잖아요. 네, 윤정두 대표님이 나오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김종두 대표님이 이제 중국 그 증시가 워낙 하락하면서 그런 연관성에 대해서 기존에 해주셨던 그런 강의를 한번 다시 찾아보고 들어보는 그런 팟캐스트를 녹음했었는데요.
네. 네.
그러면은 오늘은 그때 중국 때문에 묻혔던 그런 북한의 핵실험, 수소폭탄 실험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자, 얼마 전에 1월 6일이었죠. 이날 북한이 수소 핵실험을 했는데요. 이때 장중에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좀 공포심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았습니까?
아유, 엄청나게 빠졌죠, 그때.
저 분봉으로 보면서 깜놀했어요. 깜놀 진짜.
거의 뭐 자이드롭이죠, 자이드롭.
<laughs>
<laughs> 다들 뭐 힘들어하시면서 점심시간도 좀 편안하게 못 지내셨을 것 같아요, 그날.
맞아요. 아마 그 투자자분들 맨날 밥 먹으면서 폰 보고 일하면서 폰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떨어지면 우리나라도 어떻게 될까봐.
예, 불안했을 거예요, 아마.
그렇죠. 네. 지금 중국이랑 뭐 유가랑 여러 가지만 이슈가 있었는데 북한까지 이러니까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저희가 오늘 이 이슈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북한이 핵실험을 도발했을 때 다들 공포심을 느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뉴스에서도 엄청 자극적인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렇죠.
요즘
한번 나오면은 또 끊임없이 나오잖아요.
예, 뭐 계속 나오죠, 뭐.
네, 그렇죠.
그리고 막 스페코, 빅텍 이런 거 막 급등하고
예,
그렇죠.
막.
방산주들.
응.
네. 이번에 빅텍도 거의 상한가를 찍고 22% 이렇게 나가는 등 방산주가 엄청 올랐죠.
예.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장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는지 역대 사례들이랑 다 모아봤으니까요. 오늘 한번 네.
또 언제 또 이런 걸 또 준비하셨대?
야, 우리 세줄의 이재선님.
제가 좀 부지런하게 한번 띄워봤습니다.
예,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북한이 핵실험을 도발했습니다. 자, 우리 주식시장은 이날 시험 전에 1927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실험이 나오고 나서 쭉 1시간가량 밑으로 내려오더니 최저점 1912포인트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마이너스 한 0.8% 떨어졌네요.
네, 그렇죠. 0.87%, 15포인트가 빠졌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점심을 편안하게 못 드셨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은 결론까지 보고 나면은 우리 주식시장은 종가까지 분봉상으로 잘 살펴보면은 다 회복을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금방 다 회복을 했네요.
네, 우리 시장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때 아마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더라고요.
네, 밑에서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쫙
막판에. 예.
그러니까 개인들이 무서워서 팔 때 기관은
들어왔죠. 천천히.
예.
모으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쫄아가지고 다 팔면은 그냥 다 뺏기는 거야, 기관한테.
예.
네,
개인이랑 반대로 해야 돼, 반대로. 그래야 돈 벌죠.
그렇죠. 항상 말씀드리는 게 공포에서 매수하라.
근데 그 공포에서 매수하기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그게? <laughs>
<laughs> 우리도 공포스러우니까요. <laughs> 자, 근데 이번에 그 핵실험 같은 경우는 이미 예견이 돼 있었어요.
맞아요.
어떻게 언제 예견이 돼 있었어요?
이게 지난달에 12월 10일 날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수소탄을 이미 가지고 있고 우리는 실험에 성공했다 이런 발언을 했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안 나네요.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요.
예.
<laughs> 네, 그때
혼자 들으셨나 본데? <laughs>
제가 이렇게 뉴스를 잘 찾아봤는데,
네.
네.
예, 그 당시에 좀 쇼킹했었습니다. 저는 수소탄 같은 경우 핵실험은 지금 3차까지 했었는데 수소탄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위험하지 않습니까?
네, 엄청 위험하죠.
파장도 크고 그랬는데
아니, 핵이 더 위험한 거 아니에요?
어?
뭐야, 핵이 더 위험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저 말빨에 넘어갔어요, 저.
같은 그 핵에서 좀 발전돼서
<laughs> 이렇게
예?
<laughs>
휘둘리는 거야,
예.
큰일 날
이렇게.
휘둘렸어요.
뻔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정보의 홍수라고 했죠?
와.
야, 홍수 이거 여러분 노아의 방주로 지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와.
<laughs> 자, <laughs> 팀원을 낳고 계시죠?
같은 팀한테 낚였어. 예, 알겠습니다.
자, 수소탄 성공했다고 했는데 이때 북한이 친교를 위해서 중국의 모란봉악단, 예, 아십니까?
나 알아요. 봤어요, 이거. 네, 그거 TV에 나오는 거 보니까 되게 이쁘던데?
네. 북한의 소녀시대라고 하죠.
네.
야, 소녀시대 좋아하시나요?
소녀시대 요즘 함부로 간 것 같아요.
한물 간 것 같습니까?
<laughs>
AOA죠, 요즘에.
아, 요즘 AOA인가요?
예, 그쵸.
아, 예.
요즘 트와이스가 또 엄청
그럼,
아, 그래요?
뜨던데요? 예, 제
<laughs>
AOA도 지났나? <laughs>
아, 좀 지나셨네요.
아니, 소녀시대를 뒤를 잇는 게 이제 트와이스라고 막 쭈이 막 검색어 계속 상위권이고
자,
아, 그 이쁜 아이돌만 모여있다는 그 그룹이죠.
이쁘다. 어. 아, 트와이스가 그래요?
예, 이쁜 애들만 모였대요.
아.
이쁜 애들이 모여있으면 저 요거 끝나자마자 바로 찾아보러 가야겠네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밤 잘 지켜보세요.
<laughs>
뭐하나? <laughs>
<laughs> 네, 그래요. 중국에서, 예, 모란봉악단이 공연이 있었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이 발언한 다음에 공연 4시간 전에 바로 북한으로 철수해버렸습니다.
네, 맞아. 저 이 기사 많이 봤어요.
네. 네, 보셨죠?
예.
그리고 또 이때 남북이 당국회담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산가족 상봉이랑 금강산 관광이랑 재개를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협상이 결렬됐죠.
아,
네. 그리고 또 하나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난달 말 연말에 이미 낌새를 좀 차리고 있었다고 해요.
음,
근데 왜 안 알려줬어요, 우리한테? 그냥 삐었나?
그러니까요. 왜 이게 군사기밀이라서 그런지 우리한테까지는 안 알려줬나 봐요. 네, 혹시 위에 분들은 아셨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우리는 몰랐습니다. 예, 무인기를 정찰해가지고 2주 전에 어느 정도 낌새를 느끼고 그 당시에 있는 이제 환경 이제 성분이랑 지금 핵실험 이후에 성분이랑 지금 비교 분석 중이라서 이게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가 이제 조만간 나올 거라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건 이미 예견된 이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빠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1%도 안 빠졌어요. 사람들이 공포스러워서 좀 팔긴 했지만.
예, 뭐, 그쵸. 그 정도면 솔직히 빠진 것도 아니죠. 마이너스 0.8이면.
네, 그래서 제가 역대 북한 핵실험, 1차, 2차, 3차, 4차 일지를 한번 모아봤어요. 2006년 10월 9일에 1차 핵실험.
그리고 2009년 5월 25일 2차 핵실험, 2013년 2월 12일 3차 핵실험, 2015년 1월 6일 얼마 전이죠. 4차 핵실험까지.
네.
자, 이게 북한이 수소탄 핵실험을 했는데 우리 증시 얼마나 위험할까? 자, 이번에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수소탄 핵실험 아니고요. 수소폭탄 실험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laughs> 그 핵실험, 예.
네. 아, 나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또 휘둘려요.
<laughs>
예, 휘둘려요.
<laughs> 제가 알기로 이 핵폭탄을 할 때 이제 그 들어가는 성분 중에서 이제 수소가 들어가면은 폭발력이 더 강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핵폭탄에 수소를 더하면은 더 폭발력 더 강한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수소 핵폭탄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요거는 군사 전문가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전문가신데 완전.
이거는 저는 얕은 지식이고요.
아, 전문가 하세요.
네, 군사 전문가들께서 <laughs> 잘하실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1차 핵실험 때부터 알아볼 텐데요. 자, 일봉 차트 여러분 HTS 다 있으시죠? 일봉 차트를 열어보시면은 자, 2006년 10월 9일로 한번 가보실게요. 코스피 일봉 차트. 자, 이날 고가가 1365포인트인데 핵실험이 딱 나온 다음에 처음이잖아요. 다들 놀라셨을 거예요. 1303포인트까지 고점 대비해서 62포인트, 마이너스 4.5%가 빠졌어요.
야,
이게 바로 공포죠.
마이너스 4%면 완전 웬만한 주식 다 폭락이죠.
그쵸. 이거 중소형주는 하한가 간다고 봐야죠.
예, 거의 다 하한가죠. 예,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근데 잘 살펴보시면 그 이후에 2주 뒤에 보면은 주가가 1364포인트까지 올라요.
다 회복을 했네요.
네, 3.4% 다 올라오죠.
금세.
급등했네요 또.
네, 그렇죠. 이날 그리고 사실 종가도 보면은 저점 대비해서 이미 16포인트나 올라와가지고 1319포인트로 마감을 하고요.
음.
이 종가 기준으로 해서 3.41%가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2차 핵실험을 볼게요. 2차 핵실험 같은 경우는 2009년 5월 25일 이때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로 주가가 3월 초에 저점을 찍고 쭉 올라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때 진짜 무섭게 올라갔었죠, 이때.
네, 그렇죠.
대세 상승장이었죠 이때.
네, 맞아요.
네, 저도 이날 뭐 기아차하고 LG하고 막 차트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제 책상에는 물컵이 흔들리는 거예요.
네.
파장이 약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진인가 이런 생각이
예, 예.
뭐 어디 계셨는데요, 이때?
났었는데, 네, 저는 그때 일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실에서.
사무실이 어디였길래 진동이 느껴져?
<laughs> 그
예?
북한?
당시에는
연평도예요?
<laughs>
<laughs>
<laughs> 분명히 서울 중심부였는데 조금 이상하네요. <laughs> 그때 미세한 진동이 저는 느껴졌었거든요.
아, 그래요?
완전 감각이 장난이 아닌가 보네.
그래가지고
다리 떠신 거 아니에요?
<laughs>
가능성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그 코를 풀었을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콧바람이 물이 흔들렸는지 모르겠지만 그날 좀 놀래가지고 봤는데 1414포인트에서 최저가가 1315포인트, 이날 99포인트, 거의 100포인트가 떨어졌죠.
와, 이때도 많이 떨어졌네요.
예, 고점 대비 7%나, 이건 폭락이죠, 말 그대로.
네, 폭락했었네요.
그렇죠? 엄청나게 많은 주식이 다 하한가를 다녀왔어요, 이날.
근데 정말 재밌는 거는 종가를 보면은 1400포인트로 끝났습니다.
야, 이거 뭐 천국 경험한 건데요.
<laughs> 네, 지옥과 천국을.
네. 지옥 갔다가 이제 온 거네요, 이제.
네.
개인들은 아마 지옥에서 다 털어졌을 거예요, 아마. <laughs>
이날 꼬리만 해도 무려 85포인트 저점 대비 올라왔어요. 와, 엄청난 날이었습니다.
와.
빗꼬리가 참 섹시하네요, 보니까.
네네. 그리고 이때가 상승 후에 횡보하면서 이제 힘을 모으고 쉬는 구간이었는데 다들 이쯤에서 조정이 한번 나와야 된다, 조정이 나와야 된다 이런 느낌을 받고 생각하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이때 장중 조정으로 거의 마무리를 지어버린 거예요. 100포인트를. 그래서 이후에 가격 조정이 나오지 않고 횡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2주 후에도 거의 비슷한 주가예요. 네, 1400이랑 비슷한, 네, 1394포인트.
네, 거의 횡보를 쭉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이 뒤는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2000포인트 우리나라가 돌파를 했죠. 네, 그렇게 됐고, 자, 그 다음, 자, 3차 핵실험. 자, 이날은 고가가 1958포인트였는데, 이건 놀라지 마세요. 3차 실험이잖아요. 조금은 내성이 생겼겠죠.
그렇죠.
네.
점점 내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가가 1943포인트, 고점 대비 15포인트, 1%도 안 빠졌어요. 0.77%.
뭐 최근이랑, 예.
그냥, 아, 이제 하나보다.
그쵸.
네.
이제 또 돈
아유,
<clears throat> 네.
달라고 하는구나. 이제 김정은이
네.
아이고, 예.
돈 떨어졌구나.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네.
찌라를 내라, 찌라를 내,
네.
<laughs>
이거죠.
한 번 더 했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죠. <laughs> 예, 그런 느낌입니다. 자, 2주 후에는 종가도 거의 다 회복했고요. 예, 종가도 저가 근처긴 한데, 이거 다음날 바로 장대양봉으로 회복을 해서 더 넘어갔고요. 고점보다 넘어갔고, 2주 후에는 2009포인트, 2000포인트를 넘어갑니다. 그래서 2주 뒤에 주가는 3.29%가 상승합니다. 참고로 이 뒤에는 전체적인 주가 2년 정도 뒤에 얼마 전에 뭐 최고점이었던 2200포인트도 넘어가는데 그 전까지는 계속 횡보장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4차 핵실험. 자, 얼마가 빠졌는지 여러분 잘 아시겠죠? <laughs> 네, 이번 주였으니까.
네.
자, 고가가 1934포인트였어요. 근데 이거 그냥 시초가였죠? 원래 핵실험 나오기 전에 이미 조금씩 밀려 있었죠, 우리 주가는.
네. 맞아요.
예, 개장 초부터. 예, 그래서 밀렸는데 일단 고가로 치고 계산을 할게요. 고가는 1934포인트, 저가는 1911포인트 해가지고 23포인트. 요렇게 쳐도 1.2%입니다. 그리고 사실적으로 그 핵실험 요 뉴스가 나오면서 우려 나오면서 빠지기 시작하면 1927포인트예요. 1%도 안 됩니다. 이제 3차, 4차 보면 1%도 안 빠져요. 북한이 핵실험을 해도.
이제 내성이 이제 강해요.
네네.
한국 사람들도.
그래서 네, 거기다 종가도 1925포인트. 절반은 그냥 회복을 해버렸죠. 그리고 고가 대비 절반인 거지 사실 빠지기 전에 지수는 다 회복한 거죠.
네, 맞아.
1927포인트가 2포인트 차이잖아요. 다 회복한 거죠. 네, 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자세한 자료 같은 경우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시죠?
어디에 있다고요?
자, 네이버 알고 계시나요?
네이버 카페였나요?
가보셨나요?
잘은 모르겠는데 네이버 카페인 건 알겠어요.
네이버 카페에
네이버 카페 어디죠?
다음 아니고?
네이버에 세 남자의 주식 레시피, 주식 레시피 세 줄에 세 남자의 주식 레시피를 치시고 들어오시면은 지금 이 자료를 파워포인트로 해가지고 저희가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예. 아, 주식 레시피요? 아, 세 줄에.
주소까지 달아가지고. 그래서 그 파워포인트를 보면서 지금 이 팟캐스트를 다시 들으시면은 굉장히 머리에 쏙쏙 들어오실 거예요.
그 종목 추천도 있죠. 카페 대박 종목들.
그렇죠. 거기에 또 급등주 발굴의 신에 해당하시는 우리 김효동 대표님께서 또
그분 아마 진짜 엄청나거든요.
장난 아니더라고요. 막 상한가가 마왕입니다, 진짜.
급등주 마왕이에요, 마왕. 예, 수익률 장난 아니에요.
사람 아니에요, 그분.
예.
네, 마왕이에요.
예, 그래서 네, 지금까지 우선 이렇게 북한의 핵실험을 했을 때 우리나라 증시의 영향을 이제 봤었고, 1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2부에서는 중국에 대해서 한 번 더 심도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지금까지 세 줄의 박병가
세 줄에 김효동
세 줄의 이재선
였습니다. 세 남자의
주식 레시피!
주식 레시피.